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은 나 내일 이거 할 건데? 미안해. 나 내일 유럽 가. 이런 표현들을 쓰죠. 뭔가를 꼭 해야 될 표현들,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모르시겠다. 저랑 같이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여러분, 내가 뭐뭐 할 거야 라고 하면은 우리 흔히 보통 will을 씁니다. Will을 쓰고 뒤에다가 동사를 써줘요. 자, 예를 들어서 나 내일 테니스 칠 거야 하면은 I will 치다니까 hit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 노는 거죠. Play tennis tomorrow 이렇게 갑니다. I will play tennis tomorrow. 그러면 그냥 내가 할 거야. 나의 의지입니다. 나의 의지! 이게 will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미 테니스 코트 예약해놓고 친구랑 같이 칠 시간까지 잡아놨어요. 그 상황에서 나의 또 다른 친구가 내일 나랑 영화 볼래? 아, 나 내일 테니스 치는데? 꼭 칠 거란 소리죠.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은 바로 be 플러스 동사 ing입니다. 아마 학교 다닐 때 이렇게 외우신 분도 있어요. Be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 현재 진행형인데 왜 미래가 되지? 그렇게 공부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Be 플러스 ing가 미래랑 같이 나오면은 꼭 한다라는 뜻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I will play tennis. 그냥 칠 거야 라는 뜻이고 I'm playing tennis tomorrow 라고 하면은 이미 스케줄이 잡혀 있다. 그래서 못 바꾼다는 뜻이에요. 나 내일 미국 가. 오빠 미안해. 나 내일 미국 가. 이미 비행기표 사놨죠. I will go to America. 이렇게 표현을 해도 돼요. 근데 이미 비행기표 샀잖아요, 여러분. 나의 확고한 의지입니다. 꼭 간다는 소리예요. 그럴 때는 I am going to America tomorrow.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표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중요한 거는 왜 앞에다가 비동사를 쓰는지가 중요해요. 우리 학교 다닐 때 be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 공식이 아니에요. 잘 보세요. 동사는 동사입니다. 동사 뒤에 뭔가 붙었어요. 동사 뒤에 ing가 붙었어요. 그럼 얘는 동사가 더 이상 아니다. 형용사적으로 쓰인다. 그래서 문법 용어로는 얘를 현재 분사라고 해요. 중요하지 않아요? 어쨌든 동사 뒤에 ing가 붙었으니까 얘는 동사가 아니에요. 쓸 동사가 없잖아요. 그래서 비동사를 쓰는 거예요. 얘가 형용사처럼 쓰이니까 비동사가 필요한 겁니다. 비동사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요 강의를 참고하면 되겠죠. 그래서 나 간다. I go가 아니라 I am going 이렇게 써줘야 된다는 거. 이걸 기억하면서 우리 한번 예문을 갖고 어느 때 확실하게 하는 거를 나타내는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작을 통해서 여러분 be 플러스 ing가 지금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미래에 할 건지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런 표현 참 많이 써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내가 막 지금 운전을 열심히 이렇게 막 하고 있습니다. 친구가 전화 왔어요. 뭐해? 운전 중이야. 전화하지 마. 이런 표현. 친구가 그럽니다. 네가 운전 중이야? 나는 중3이야. 이런 거 좋죠. 자, 한번 가볼게요. 그럼 운전 중이야 라는 거 할 때 일단 운전하면은 driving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 여러분. 뭐부터 생각해야 된다? 누가 운전을 합니까, 여러분? 누가 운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일단은 얘부터 나와야 돼요, 무조건. 내가 운전하는 거예요. 자, 운전하고 있는 거예요. Drive가 아니라 뭐라고 한다? Driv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driving. 이렇게 딱 쓰면은 얼마나 쉽습니까? I driving. 근데 여러분, 얘는 동사의 동사가 아니에요. Ing가 붙었다는 소리는 더 이상 동사가 아니다. 자, 이거를 문법 용어로 뭐 현재 분사라고 하는데 중요하지 않아요? 동사가 아니니까 동사가 필요하죠. 쓸 동사가 없어. 그럴 때 쓰는 게 바로 be동사입니다. I일 때는 be동사 뭘 쓴다? Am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I am driving. 여러분, 이게 빨리 나와야 됩니다. I'm driving. 한번 해보죠. 나 운전 중이야. I'm driving. 좋아요. 내가 다시 전화할게. 얘도 어렵잖아요. 여러분, 일단은 누가 전화한 걸까? 내가 할게. 내 그냥 의지에 의해서 내가 하는 거죠. 그럴 때 쓸 수 있는 단어가 뭐다? 할게. 할 거야. 바로 will입니다. Will. 헬리코박터 프로젝트 will. 이거 아니에요. Will이에요. 할 거야. I will 전화하다. 동사 call. 누구한테 전화합니까, 여러분? 내가 이 사람한테 전화한 거죠. I will call you 라고 하면 돼요. 다시라는 표현을 많이 기억하는 게 다시 하면 보통 사람들이 again 많이 생각해요. 근데 again은 어떤 행동을 다시 하는 겁니다. 이거는 내가 나중에 이따가 전화할게라는 뜻이죠. 그래서 뭘 쓰냐면은 back이라는 뜻이. 뭐 later를 써도 됩니다. I will call you later or I will call you back. 그래서 다시 전화하다 call you back. 이렇게 쓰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I'm driving, I will call you back. 이렇게 쓰죠. 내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겁니다. 돌아오는 겁니다. I will be back. 터미네이터에서 I will be back. 이러고 들어보시죠. 돌아오는 거예요. 좋습니다. 자, 다음 가볼게요. 프랭크는 내일 나를 만날 거야 라는 표현이에요. 그럼 일단 여러분 주어가 뭡니까? 주어는 Frank가 되겠죠. 만날 거야니까 물론 will을 쓸 수 있어요. Will을 써도 돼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내가 프랭크랑 약속 잡고 만나기로 돼 있어요. 확실히 만나는 거예요. 이미 전화통화 끝냈고 약속 장소도 정했습니다. 내가 지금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럴 때는 이런 표현도 쓸 수 있다. 그래서 Frank is meeting 이렇게도 갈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여러분 이제 조금 이해 가시나요? Frank will meet 하면은 그냥 내 의지예요. 만날 거야 라는 미래예요. 근데 Frank is meeting 하면은 이미 전화통화 끝냈고 약속 장소 다 정했습니다. 만날 예정이다. 만날 거다 라는 두 가지 표현이 조금은 다르죠. 꼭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Frank is meeting 누구를 만납니까? Me. 언제? Tomorrow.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항상 공부할 때 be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은 이 개념을 못 잡는 겁니다, 여러분. 아, 이 때에 따라서 be ing가 어떤 스케줄이 잡혀 있거나 내가 할 예정일 때 쓸 수 있구나. 같이 기억해야 되겠죠. 그래서 be동사를 쓴 이유는 뭐다? 얘는 동사다, 동사가 아니다? 동사 아니에요. 그러면 be를 써야 되겠죠. 근데 앞에 주어가 있네. 주어가 하나예요. 주어가 하나일 때는 be동사가 is로 바뀝니다. 그래서 Frank is meeting me tomorrow 라고 하는 거죠. 자, 마지막이에요. 나 내일 떠나. 여러분, 막 그 내가 마음에 드는 그 여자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고백을 했어요. 우리 사귈래? 라고 하니까 여자친구가 아니죠. 그 여자가 나 내일 한국 떠나. 이런 얘기입니다. 아, 안타까워요. 그럼 떠난다는 소리가 그냥 의지에서 떠나는 거예요? 이미 비행기 티켓 사가지고 완벽하게 떠나는 겁니까? 완벽하게 떠나는 거죠. 그럴 때 나는 I 쓰고 떠나다라는 leave라는 동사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ing를 써가지고 확실히 떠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I leaving. 얘는 동사다, 동사가 아니다? 동사가 아니죠. 비동사가 필요해요. I 뒤에는 비동사가 뭘로 바뀐다? Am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I'm leaving 내일, tomorrow 이렇게 하면은 100% 떠나는 겁니다. 잡아도 소용없어요. 이미 비행기표 샀거든. 요런 느낌이에요. 한번 가볼게요. 나 운전하고 있어. 지금 운전하고 있는 거예요. 나 운전하고 있어. 여러분 시작.
I'm driving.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는 내일 프랭크를 만날 것이다. 내가 만나는 거예요. 프랭크가 나를 만나는 게 아닙니다. 조금 제가 바꿨어요. 나는 내일 프랭크 만날 거야. 여러분 시작. 그렇죠. I will meet Frank tomorrow. 이렇게 썼다는 소리는 그냥 만날 거야. 내 의지에 따라서. 근데 약속 장소도 이미 정했습니다. 꼭 만날 겁니다. 그러면은 will meet이 뭘로 바뀐다? I'm meeting. 이렇게 바뀌는 거죠. I'm meeting Frank tomorrow. 이거 지금 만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돼요. 마지막입니다. 우리 오늘부터 1일 할까? 나 내일 떠나! 아, 안타깝습니다. 해보죠. 나 내일 떠나. I will leave. 이렇게도 쓸 수 있지만 이미 비행기표 샀고 떠나는 날짜까지 잡아놨어요. 확실히 떠난다는 소리죠. 그러면 I am leaving tomorrow. Would you be my girlfriend? Sorry, I'm leaving tomorrow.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우리 세 가지 표현만 더 하면서 이 be 플러스 ing 마지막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작입니다. 여러분 가끔씩 그 휴가 갈 때 친구들한테 그래요. 나 다음 주에 일 안 한다. 이런 표현을 하고 싶을 때가 있죠. 자, 바로 요겁니다. 그는 다음 주에 일 안 할 거야. 그런데 여러분, 일 안 할 거야 라는 소리는 뭡니까? 이미 일정이 잡혀 있는 거예요. 놀러 갈 일정이 잡혀 있는 거예요. 그럴 때는 will을 쓰지 않고 be ing를 쓰는 게 더 좋다. 계속 공부하고 있죠. 자, 그럼 우리 한번 영작합니다. 오케이, 다음 주에 일 안 할 건데? 이거예요. 이미 일정이 있으니까. 일단 주어입니다. He가 되겠죠. He. He 딱 썼어요. 아주 행복합니다. 일 안 할 거야 라는 표현을 잘 생각해 보세요. 뭔가요? 일정이 잡혀 있잖아요, 지금. 회사에 출근 안 하는 거니까. 그럴 때는 동사 ing로 간다. 기억하시죠? 그럼 일단 일하라는 거 work입니다. Ing를 넣을게요. working. 됐죠? 근데 이건 동사예요, 동사가 아니에요? 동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앞에 비동사가 필요해요. 주어가 하나일 때는 비동사는 is를 쓴다. 주어가 여러 개일 때는 are를 쓴다. 근데 I, 나는 특별하니까 am이죠. 요거 기억하세요, 꼭. 그러니까 he is 안 하는 거니까 뒤에다가 not만 붙이면 되죠. He's not working.
이러면은 안 할 예정인 거예요, 그냥. 지금 안 하는 게 아니에요. He's not working. 다음 주니까 next week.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무슨 뭐 조동사 must를 쓴다거나 이런 거 안 하시고 그냥 he's not working next week. 너 오늘 밤 뭐 할 거야? 나 오늘 밤 집에 있을 건데. 여러분, 그냥 내가 이미 일정이 짜져 있는 겁니다. 내 의지가 아니에요. I will stay home 이라고도 쓸 수 있지만 그냥 이미 일정이 잡혀 있어. 아무것도 안 할 일정이. I'm staying home tonight. 이렇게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떻게 영어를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이 어떻게 받아들이냐 달라집니다. 계속 가볼게요. 오늘 밤 뭐 할 거야? 마찬가지로 무엇이니까 일단은 의문사부터 나와야 돼요. 뭐니까 what부터 여러분 빨리빨리 나와야 됩니다. 이게 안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안 나오면은 저희 또 프랭크쌤 영어에 오시면은 처음부터 차근차근 모든 걸 다 공부할 수가 있어요. 이거 안 나오시는 분들은 이거 백날 보셔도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처음부터 차근차근 하셔야 돼요. 일단 무엇은 what이에요. 빨리빨리 나와야 돼요. 그럼 주어를 잡으세요. 오늘 밤 뭐 할 거니? 오늘 밤이 주어예요? 뭐가 주어예요? 주어는 빨리 주어 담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럼 뭐가 주어입니까? 물어보는 이 상대방이 주어예요. 이거 꼭 나와야 됩니다. You. 하다. Do. 오늘 밤. Tonight. 물음표 쫙. 요게 답니다. 요게 뼈대죠. What do you do tonight? 근데 할 예정인 거를 물어보고 싶다. 예정인 거를. 그러면은 do 뒤에다 뭘 쓴다? Ing를 써요. 이렇게. 그럼 얘는 동사의 동사가 아니에요. 동사가 아니죠. 그러니까 뭐가 필요하다? 비동사. you니까 are입니다. 선생님, 아까 주어가 하나일 때는 is고 주어가 여러 개일 때는 are인데 you는 주어가 하나인데? 잘 보시죠, 여러분. You는 이 사람이에요. 한 명을 가리킬 때도 you지만 세 명을 가리킬 때도 you예요. 그러니까 그냥 복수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What are you doing tonight? 이렇게 하는 거죠. 이거 좀 띄어쓰기가 좀 잘 안 됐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What will you do tonight? 얘랑 What are you doing tonight? 의미가 조금은 다르다. 얘는 좀 예정돼 있는 거죠. 얘가 좀 의미가 좀 센 거예요. 그러니까. 자, 다음입니다. 너 내일 여행 간다고? 너도 나랑 같이 놀기로 했잖아. 내일 여행 간다고? I can't believe it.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여행 간다고? 그럼 주어를 잡을 수 있잖아. 주어를. 내일이 주어인가요? 여행이 주어인가요? 정답은 네가 간다고? You가 주어입니다. 그럼 you를 써야죠. 여행 가다. Travel. 내일. Tomorrow.
끝입니다. 근데 여러분 보시죠. 그냥 여행 갈 거예요? 여행 갈 예정인 거야, 이 사람이. 나 내일 파리로 간다. 이미 비행기표 사놨잖아요. 너 내일 여행 간다고? 예정인 거잖아요. 그럴 때는 ing를 쓴다. Ing를 이렇게 딱 쓰는 거죠. 영국식 영어는 L을 두 개를 쓸 수도 있어요. 미국식 영어는 L을 하나만 씁니다. 뭐 차이점 없고요. Traveling. 얘가 ing가 붙었으니까 더 이상 동사가 아니네. 그러니까 앞에 뭘 넣는다? Are를 넣습니다. Are you traveling tomorrow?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근데 제가 여러분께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봐요. 선생님, do you냐 are you냐 이거 되게 헷갈려요. 이거 여러분 절대로 빠르게 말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거 절대 안 나와요. Are you traveling tomorrow? 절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해드리는 말은 뼈대부터 잡고 하나씩 바꾸는 거예요. 일단 you travel tomorrow. 여기서 traveling. 동사가 아니니까 Are you traveling tomorrow? 이렇게 하는구나. 이해를 해야지만 여러분 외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체계적으로 일단은 공부를 하고 하나씩 배워나가야지만 여러분이 영어가 향상될 수 있다. 이거 꼭 기억하시죠. 자, 한번 갑니다. 내일 여행 간다고? 준비 시작. 그렇죠. Do you 괜찮아요. Do you 나와도 돼요. 이 맛있는 do you 괜찮습니다. 바꾸시면 돼요. 아, do you가 아니지. 간다니까 traveling. 그래서 are you traveling tomorrow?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연습 여러분 계속 해야 돼요. 저희 프랭크쌤 영어 오시면은 카톡 숙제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그런 진행을 통해서 여러 가지 체계적인 학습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계속 연습해야 됩니다. 다음이에요. 나 다음 주에 일 안 한다. 이거죠. 여러분. 아, 나 너무 좋아. 다음 주에 나 일 안 해. 바꿔보시죠. 다음 주에 나 일 안 해. 시작. 그렇죠. 누가 안 하는 겁니까? I 일 안 해. Not working. 요게 중요한 거예요. 이미 일정이 짜져 있으니까. 근데 얘가 주어네. 얘는 동사가 아니네. 비동사가 필요하네. I am not working next week. I'm not working next week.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겁니다. I'm so happy. I'm not working next week. I'm traveling to Europe next week. 이렇게 쓰는 거죠. 잘 따라오고 있나요? 자, 다음입니다. 오늘 밤에 뭐 할 거니? 바꿔보시죠. 오늘 밤에 뭐 할 예정이니? 좀 더 세게. 오늘 밤에 뭐 할 건데?
무엇이니까 what you do tomorrow. 요거죠. 근데 할 예정이니까 do가 doing으로 바뀌어요. 얘는 동사가 아니니까 비동사. What are you doing? 아니죠. Tomorrow가 아니죠. What are you doing tonight? 이렇게 하는 겁니다. What are you doing tonight? 차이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물론 What will you do tonight? 이라고도 물어볼 수 있어요. 그냥 뭐 할 건데? 근데 나랑 놀아줘. 아, 우리 놀기로 했는데 아, 왜 뭐 할 건데 왜 나랑 안 놀아? 이런 표현을 가고 싶다. What are you doing tonight? We are supposed to meet together. 뒤에 건 어려워요. 이렇게 원어민들은 표현을 해요. 근데 우리는 이거를 빨리빨리 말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아, 그래서 내가 뭔가 예정돼 있는 일을 말할 때는 be 플러스 ing를 써서 뒤에 꼭 미래 써줘야 되겠죠? 말할 수도 있구나. 이런 표현들 여러분 지금 6가지 오늘 공부한 거 계속 생각하면서 여러분 것으로 만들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영어 읽기부터 여러분 실전 영어까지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싶다면 아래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